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싸부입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최근에 200일 이동평균선에 강력한 지지를 확인하면서 상승이 시도되고 있는데 오늘은 10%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는 무엇보다도 총 852억 원을 투입을 해서 황화리튬 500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춘 신규 설비 투자를 공시한 데 힘입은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런 그 신규 투자에 대한 부분들 시장의 선점을 위한 그런 전략으로 받아들이면서 외국인들 대대적으로 매수를 하고 기관 투자들도 매수에 나서면서 상승을 이끄는 동력으로 제공을 했는데 앞으로도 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질지, 그러면은 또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리면서 대응 전략 깔끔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완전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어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초가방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려보고 이수스페셜티케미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최근 사흘 동안 이번 주 들어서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시초가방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추천주 그리고 매도 안내 이게 전부입니다. 그만큼 일단 실전 매매 최적화되는데 일단 종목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실전 텔레그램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날 8월 4일이었죠. 하루에 최대 3종목까지만 하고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데요. 아우토크립트 신규 상장 종목이죠. 단기간에 반토막이 날 정도로 낙폭이 컸어요. 50% 정도가 나갈 정도로. 그래서 낙폭 가대주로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삼륭물산은 아시다시피 탈플라스틱 테마주죠. 급등에 급락을 했었는데 60일 이평선에 근접함에 따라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그리고 K옥션 STO 관련 테마주로서 8월달 STO 법제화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21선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아우토크립트가 매수가 대비 10% 정도 상승 중이니까 23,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지 않네 나갔죠. K옥션의 경우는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5,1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삼륭물산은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에 9,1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시장 8월 5일이죠. 뉴로핀 역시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 종목인데 이 종목도 단기간에 주가가 50%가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EV 첨단 소재나 리튬 테마 관련주죠. 지난 7월 18일 날 소개를 해서 당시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는데 이제 21선의 지지를 또다시 시험을 받으면서 재차 매수로 권해드렸습니다. 시초가방에서.
일단 EV 첨단 소재가 매수가 대비 16% 이상 상승 중이니까 2,400원 이상의 매도를 하지 안내 드렸고, 뉴로핏도 매수가 대비 17% 상승 중이니까 17,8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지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8월 6일 오늘은 세비캠, 지난 7월 달에도 두 번 정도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죠. 일단 폐배터리 관련 테마주로서 최근 리튬 가격의 상승이 수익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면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데 다시 주요 장선대 돌파 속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한국첨단소재는 아시다시피 양자 관련 테마주인데 전일 뉴욕 증시에서 양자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세비캠이 매수가 대비 15% 이상 상승 중이니까 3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한국첨단소재의 경우에는 매수가 대비 10% 이상 상승 중이니까 3,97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번 주 들어서 총 7개 종목을 해드렸죠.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10% 이상 수익들이 모두 발생을 하고 있어요. 10% 이하로 수익을 본 것들은 한 종목도 없습니다. 모두 퍼펙트하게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확실한 모멘텀, 낙폭 과대가 됐던 주요 테마가 됐던 이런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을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드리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바로 승부가 나고 여기에서 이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초가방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최근 들어서 이렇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리스크 관리가 자동적으로 되고 있다는 점이죠. 지금 지수가 4월 저점 대비 코스피는 40% 이상, 코스닥은 30% 이상 상승한 상태에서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김사부도 뭐 간혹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당일 매도 원칙이기 때문에 일단 틀렸을 경우는 3% 정도 손실을 보고 깔끔하게 정리해버리면 됩니다. 나머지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10%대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가볍게 처리해도 문제가 없는 것이죠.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매일매일 주가 일단 승부를 하면서도 계좌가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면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시초가방이 되고 있는데요. 함께 하실 분들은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번호 010-8329-9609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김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한 2, 3초밖에 안 걸리는데 일단 시초가방에서 함께 하시면서 8월 달에 계좌를 빠르게 좀 풍성하게 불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릴 텐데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배터리 산업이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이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일단 전환이 되어가는 그런 과도기적 국면에 이제 서서히 진입을 해 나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글로벌 완성차 및 배터리 기업들도 이와 관련한 기술 확보에 주력을 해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의 경우는 기존의 정밀화학 및 반도체용 소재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황화물계 전고체 전해질 원료라든가 중간재 개발에 역량을 집중을 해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의 경우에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구성 요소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동사는 후발주자가 많은 이 시장에서 전해질 원료의 내재화라든가 독자 기술의 확보를 통해서 조기 시장 진입을 노리는 그런 전략을, 그래서 조기에 이제 선점을 하려는 그런 전략들을 펼쳐가고 있죠. 황화리튬의 경우 일반적으로 황화수소와 합성, 분리액화, 수산화리튬의 전처리, 그리고 합성 반응, 정제 단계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생산이 되는데요. 이미 황화물 원료의 초고순도 정제 공정과 중간체 합성 기술에 대해서 다수의 특허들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하반기 중에 일부 품목에 대한 파일럿 생산 라인도 구축할 예정이 있는데, 중장기적으로는 소재의 수직 계열화라든가 전고체 전지의 특화 플랫폼 구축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갈 것이다 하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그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선제적인 설비 투자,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어요. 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받아주는데, 앞으로 고객사의 수주라든가 이 수주 확대라든가 이에 따른 추가적인 증설에 대한 부분들이 기업 가치의 상승을 이끌어내는 요인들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아직까지 글로벌 전고체 시장 본격적으로 개화가 되지는 않고 있죠. 이제 걸음마를 뗄까 말까 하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서서히 내년 정도에는 변곡점을 만들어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전고체 시장 변곡점을 넘어서게 되면은 점차적으로 상용화 국면이 보다 임박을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 아직까지 본격적인 랠리는 어렵지만 지금 보시면 강력하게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됐잖아요. 지금 보시면 4만 원대를 추구를 해서 이런 강력한 지선 확보가 되고 서서히 저점을 높여 나가고 있는데, 일단 이 종목의 특성들을 보면은 한번 상승 기류를 탔을 때는 5일선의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상승세가 진행이 되어져 왔다는 점을 감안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단기 상승 이후에 또다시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 다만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현재 지금 짧은 그 흐름상에서 지금 한 3달 정도 거리되는 부분에서 거리가 가장 집중된 구역대가 44,000에서 46,000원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추구를 해서는 일단 지지력이 확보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수급이 중요한데, 수급이 진짜 외국인 투자가들이 좀 지속적으로 추세적으로 유입이 될 것인가, 이 부분 체크를 해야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고, 기본적으로 거래량도 100만 주대 이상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계속해서 수반이 된다. 이런 두 가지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진다라면은 일단 이번에 상승이 6만 원에서 6만 5천 원까지 파동은 한 번쯤 나와줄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사실 더 중요한 것들은 현재 시장의 변동성들이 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이죠. 김사부가 이 부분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잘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때그때 시장에 맞게. 그래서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꾹 누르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 첫 번째 링크를 누르면 이런 양식대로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이라든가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실시간으로 아까 시초가방에서 일단 타점을 잡아서 매수 매도 해드렸던 것처럼 정확한 매매 급소를 포착을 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게끔 해드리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안내를 추가로 드리면, 현재 포트 중에 정말 시장에 가는데도 못 가고 오히려 역주행을 하면서 하락을 하면서 애간장을 태우는 이 애물단지 같은 종목이 있다. 이런 분들 참 마음이 아프죠. 그러면은 그런 종목들 좀 모두를 해드릴 수는 없고 한 종목 정도만 이런 양식대로 작성을 해 주시면 김사부가 일단 대응 방안들을 만들어서 고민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올해 연말까지 이제 5달도 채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일단 연말까지 최소한 계좌를 3배에서 5배 정도는 좀 불려가 보고 싶다. 이런 열정들, 야망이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시초가방은 뭐 확인을 시켜드렸으니까 더 말할 필요도 없겠습니다만, 리스크 관리 속에서 매일매일 승부를 하면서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즉 계좌를 보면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투자를 하고 싶다. 또 최소 한 달에 100% 정도는 좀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런 분들 함께 하시면 되겠는데요. 상담 번호로 지금 김사부라고 문자 주시고 합류하셔가지고 이렇게 8월 달에 계좌를 풍성하게 만들어 가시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